함수가 gx는 이렇게 나왔는데, 그치? 이 함수부터 한번 분석을 할게요. 이 함수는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뭐로? f 절대값 x로 표현을 해도 된다고 해. 어차피 x가 0보다 크면은 얘는 그냥 나올 것이고 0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x로 나올 것이니까. 이 의미는 뭐냐면 뭐 양수일 때는 상관없지만 음수일 때 넣어버릴게. 마이너스 1 넣어주면은 뭐가 된다? f1. 마이너스 1 넣어주는데 f1 값이 나오고 마이너스 2 넣어주면 f2 값이 나온다. 얘는 1 넣어주면 f1 값이 나오고 2 넣어주면 f2 값이 나온다. 서로 대칭되니까 y축에 x의 수가 대칭되니까 y 값이 같아진다. Y축의 대칭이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볼게요. 함수 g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첫 번째 힌트고 최대값을 갖는다. 이 최대값을 갖는다부터 할게요. 3차 함수는 홀수항이기 때문에 증가하거나 아니면 감소할 거예요. 그렇죠? Y축에 대칭시켰을 때 증가하는 함수는 최대값을 못 가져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는 y축에 대칭시키면 최대값을 갖는다. 따라서 뭐라고? 최고차항의 수가 얼마 0보다 작다는 것을 가르쳐줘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0보다 작다는 걸 가르쳐준다고. 이 말이 최대값을 갖게 된다고. 3차 함수 그래프로 한번 따져보자. 3차 함수 그래프는 그러면은 최대값이 음수기 때문에 이런 수가 나올 수도 있고 0이 없는 수가 나올 수도 있고, 그치? 0이 나 여기냐? 이렇게 곡선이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식의 그래프가 3개가 나오겠죠. 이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데 y축에 이렇게 대칭을 시켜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따져볼게요. Y축에 대칭을 시켜버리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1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2라고 그래프가 대칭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 미분값이 반대가 돼버려. 그건 이해돼? 됐어? 부호가 달라져 버린다고. 그럼 부호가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꺾었을 때 부호 상관없이 같은 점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게 바로 뭐야? 바로 f'x가 0인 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불가능하고 가능한 게 바로 이 0인 점에서 이렇게 가능하게 된다고. 하나, 둘, 셋. 아까 같이 그냥 내려오는 점은 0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해요. 그쵸? 이렇게 미분이 불가능해진다고. 됐어요? 그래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f'x가 0인 점이 존재한다. 이렇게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니은 디귿은 쉽게 풀 수가 있었어. 니은 디귿을 한번 볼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가 g0이면 그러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 아까 뭐가 있다 그랬? 세 가지 경우가 있다 그랬어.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해서 삼중근을 갖는 경우야. 그치? 이 경우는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대칭축인 0이 돼야지만 gx는 y축에 대칭하니까 바로 이런 함수를 여기에 대칭인 이런 함수를 갖게 된다고. 얘가 gx예요. 그럼 gx는 f0, 0보다 다 작은 애, 그치? 얘는 극소값이 아니라 뭐만 갖는다? 극대값만 갖는다. 극대값만 갖는다. 이렇게 되겠지? 비교해 볼게요. 다시 두 번째는 이제 그래프가 감소하는데 여기가 0인 경우가 있을 것이야. 여기가 0인 경우. 그러면 얘는 어떤 함수를 갖느냐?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대칭하면 되겠지. 이때는 gx가 이 전체 함수가 여기가 g0이면 g0보다 작거나 같지 않고 큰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함수는 아닐 거예요. 참고적으로 이거는 극대, 극소, 극대를 갖는 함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에 대해서 설명한 건데 지금 이 조건이 틀렸기 때문에 맞지가 않아요. 그렇죠? 세 번째 함수는 뭐냐? 아까 똑같이 이제 감소함수인데 여기가 0인 경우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얘는 y축 대칭시켜 버리니까 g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고. 아까 잠깐만, 이렇게 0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얘도 아까랑 똑같이 뭐라고? 극대값만 갖지 극소값은 갖지 않아요. g0이 모든 함수보다 크거나 같은데 어떤다고? 극대값만 갖는다. 그래서 얘가 극소값을 갖는다가 틀린 말이죠. 이해돼요? 됐죠? 그 다음에 수 f'x의 모든 실근의 합이 양수이면 우선 볼게요. 아까 삼중근을 갖는 경우 같은 경우는 여기가 0인데 f'x가 0인 부분이 바로 0이에요. 0. 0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실근의 합이 양수인 조건이 안 돼요. 두 번째, 이제 감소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0인 경우가 있고 여기가 0인 경우가 있겠죠. 근이 지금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인데 모든 실근의 합이 양수이면 얘가 0이면 얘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실근의 합이 음수가 될 거예요. 따라서 이 부분은 패스할 거고 모든 실근의 양수가 되려면 0이랑 여기 있는 양수값이 더해지니까 양수가 되네. 지금 물어보는 것은 L을 물어보고 있어요. 됐어요? 그러면 fx 그래프, gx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여기가 0이기 때문에 대칭시킬게요. 이렇게 대칭을 이렇게 딱 시켜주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gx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는데 gx는 g0과 g0에서의 실수값에 이렇게 쭉 가다 보니까 g0과 같은 점은 바로 뭐라고? 함수 g0과 같은 점은 한 점, 두 점, 세 점이고 여기는 좌우 대칭되어 있겠죠. 여기가 a면 여기가 마이너스 a다 이런 식으로. 왜냐면 y축 대칭이기 때문에. 그래서 0, 마이너스 a, 0, a라는 뭐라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된다고. 됐어요? 기역을 좀 볼게요. 기역은 지금 f1하고 f-1이 나오는데 만약에 아까 감소함수 같이 이렇게 삼중근을 갖는 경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기 때문에 어디에? 당연히 fx, 이게 지금 fx예요. 아직 좌우대치 안 시켰어요. f1이 f-1보다 당연히 작을 수밖에 없는데 문제가 되는 경우는 다른 경우겠지. 이 경우에요. 이 경우 여기가 0이 될 수 있는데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 여기가 0인 경우도 1하고 마이너스 1을 비교할 수 없어. 이때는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한다? 바로 이제 여기다 잡아볼게요. 계수를 한번 잡고 ax의 3승 플러스 bx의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가 되겠죠. 이해돼요? 근데 우리가 아까 감소 최대값을 갖기 위해서는 감소해야 된다. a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나왔죠? 그쵸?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봤듯이 실수 전체에서 집합 미분 가능하려면 이 f0에서 f'0이 얼마가 된다? 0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이 조건을 한번 집어넣어주면 f'0 만들어줄게요. 얘가 fx면 f'x는 3ax의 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가 돼요. 0을 대입시켜주면은 f'0은 0, 0 넣어주니까 c 이렇게 된다고. 얘가 얼마라고? 0이라고. 아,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의 조건이 나와버렸어. 이거는 좀 기억해 놓자고. 뭐냐면 바로 3차 함수에서 f'0이 0일 때는 C, 즉 뭐라고? X의 계수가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근이 한 근이 근데 F0이 0이 아니라 F'0일 때지. F'0일 때는 X의 이 계수 C가, X의 계수 이 C가 얼마가 된다고? 0이 된다고요. 이해돼요? 그러면 문제가 바뀌어요. 이제 우리 아까 f'0이 0이라 했으니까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제 이걸 풀기 위해서 fx를 ax의 3승 더하기 bx고 아까 c는 0이었으니까 제곱이고 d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f1 넣어줄게요. F1 넣어주니까 f1은 a 더하기 b 더하기 d가 될 것이고 f-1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d예요. 그쵸? 우리 여기에서 여기 빼줘야지 크기 비교 나오죠? 빼줄게요. F1 빼기 f-1은 어떻게 되냐? b, d는 없어질 것이고 빼주니까 얼마가 돼? 2a가 된다. 2a. 아까 a가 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0보다 작다. 얘만 넘겨주면 f1은 f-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간략하게 보면은 지금 이 함수는 바로 f 절대값 x로 나타낼 수 있고 얘의 의미는 y축 대칭이다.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 1값이 나오고 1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2를 넣었더니 2값이 나온다. 1 마이너스 1이 대칭으로 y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두 번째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지금 y축 대칭이니까 얼마? X는 0을 가지고 대칭을 이뤄요. 그쵸? 미분 가능하려면 그 0 대칭인 부분에서 어떻게 된다고? 미분이 가능해야 된다. 하지만 곡선 같은 경우는 대칭을 이루었을 때, 이렇게 대칭을 이루었을 때는 뾰족하게 되기 때문에 뭐 한다고? 미분이 안 돼요. 미분이 되려면 그리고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뭐 한다 그랬어? 아까 미분값이 서로 부호가 반대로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면 서로 같을 조건은 바로 f'0이 이 대칭점이 얼마 된다고? 0이어야 돼. 나머지는 다 곡선이기 때문에 미분이 가능하거든. 됐어요? 그래서 f'0이 0인 경우에만 뭐 한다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다. 언제? Y축 대칭일 때. Y축 대칭일 때. 다시 볼게요. Y축 대칭일 때, y축 대칭일 때는 이렇게 만약에 직선을 대칭시키면은 여기와 여기의 부호가 반대, 플러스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n은 플러스 돼가지고 안 돼요. 그쵸? 근데 유일하게 되는 경우가 서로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되는 경우는 얼마다? 0인 경우야. 이 대칭점에서 0인 경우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래프 유형이 어떻게 나와야 된다? 바로 이 y축을 경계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0이 되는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거. 됐어요? 그 다음에 최대값을 갖는다는 조건은 뭐냐? 아까도 말했지만 3차 방정식은 증가 혹은 감소가 될 뜻인데 y축 대칭을 시켰을 때 증가하는 것은 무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아. 감소하는 경우만 y축에 대칭시켜야지 이 축을 경계로 혹은 곡선이기 때문에 다른 점을 경계로 최대값이 생긴다는 거 이해가 되죠? 됐어? 그다음 마지막에 제일 우리 이제 이때 하나 나왔죠? F prime 0이 0인 3차 함수에서 fx를 ax의 3승 그 다음에 더하기 bx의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로 3차 함수에서 0이 적용되는 경우는 바로 얼마다? C가 0, 즉 x의 계수가 얼마다고? 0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됐어요?